마태복음 7장 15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지금 죽어도 천국입니까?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목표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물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믿고 살아가고 이러다 보면은 우리가 가는 곳이 자연스럽게 천국이 되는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우리가 목표로 두어야 할 그곳도 천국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참 우리가 천국에 그 소망이 없다면, 참 바울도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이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들일 거다. 불쌍한 사람들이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진짜 천국이 없다면, 이 세상이 다라면 예수 믿는 우리야말로, 성도들이야말로 참 불쌍한 사람들인 거예요. 참 저도 주변을 보면은 참 얼마나 우리나라가 참 잘 살고 부유하고 풍요롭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즐기고 살아갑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참 즐겁게 즐기고 살아가요. 참 운동하러 다니고 주말마다 골프 치러 다니고 또 때 되면 해외여행 다니고 여기저기로 놀러 다니고 좋은 차 몰고 다니고 좋은 옷 입고 다니고 참 즐겁게 살아갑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우리는 이 세상이 다라면 우리는 그들만 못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바라보는 그 목표점이, 우리가 소망을 두는 곳이 천국 아닙니까? 이 세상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영원히 살아갈 그곳은 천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누구도 남부럽지 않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실하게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참 우리가 그러면 당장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자신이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어떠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당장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천국에 갈 것 같아요. 그런 확신이 있어요. 근데 때로는 항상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항상 그렇지는 않고 때로는 우리가 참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 안에 마음에 낙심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누군가가 막 미울 때도 있고 또 때로는 불평이 막 몰려올 때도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적인 거에 막 시선이 갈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그래서 마음이 괴로울 때, 그럴 때 나 자신한테 아, 내가 지금 당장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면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만약에 사람 일을 모르잖아요. 교통사고로 당장 오늘에라도 멀쩡하던 사람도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런 마음을 갖고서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누굴 미워하는 마음을 갖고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는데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두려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참 예수님께서 오늘 이 주신 말씀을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많대요. 근데 거짓 선지자들이 겉으로 볼 때는 양의 옷을 입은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참 정말 주의 종 같아요. 선지자 같아요. 너무 신실한 자들 같아요. 근데 속으로는 노략질하기 위한 그 이리라는 거예요. 속은. 양의 탈을 쓴 이리라는 거예요. 근데 참 무서운 거는 이런 자들을 어떻게 알아보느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의 말을 참 유심히 들으면 알 수 있지만 그냥 참 속에는 이리가 들었는데 그런데도 설교를 들으면은 참 은혜롭게 설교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도도 참 남들보다 더 많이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찬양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들의 말을 유심히 들으면서 분별을 하면서 여러 개를 껴 맞춰 가면서 듣다 보면 이제 정체가 탄로가 나는 거죠. 근데 얼마든지 그들이 위장을 할 수가 있어요. 위장을 하고 자신이 정말 참된 선지자인 것처럼 위장을 하고 노략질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아예 의도를 가지고 나쁜 의도를 가지고 노략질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면 차라리 다행인데 오늘 말씀 중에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어떤 자들은 자기 자신도 깜빡 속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자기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막상 죽어서 심판대 앞에 섰더니 예수님께서 너는 누구냐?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자들이 막 항변을 하는 거예요. 아니 주여 주여. 예수님 보고 주여 주여 하는 걸로 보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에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자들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가르치고 설교를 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그런 능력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낼 뿐더러 병도 낫게 하고 신유의 은사도 보이고 여러 가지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을 보이면서 주님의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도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왜 여기 와 있지? 내가 왜 지옥에 와 있지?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나는 당연히 천국에 올 줄 알았는데, 나는 당연히 천국에서도 면류관을 쓰고 높은 자리에 앉아서 정말 상급을 막 받을 줄 알았는데 자기네들이 왜 지옥에 왔는지 모르고 지옥에 가는 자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참 두려운 거 아닙니까? 우리가 나 자신도 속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나 자신도 정말 어떻게 보면 주님을 만나지도 못했는데 모태신앙이라는 이유로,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그 신앙생활을, 교회 생활을 했다는 이유로, 주일 성수를 한다는 이유로, 날마다 새벽 기도를 나간다는 이유로 자기 자신이 깜빡 속아 넘어간 거예요. 나는 믿음이 좋은 걸로, 나는 주님을 만난 걸로, 나는 참 신실한 걸로, 나는 정말 주님의 그 은사를 받은 줄로 그렇게 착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지금 이 말씀에서는 선지자들에 대한 얘기죠. 뭐 목사나 뭐 전도사나 선교사나 뭐 이렇게 타이틀을 가진 자들에 대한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한테도 다 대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각자 각자는 직분과 상관없이 우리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이 시대에는 제사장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신한테 이 말씀을 대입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말씀에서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냐? 내가 진짠가 가짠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남도 분별을 해야 되지만 나도 분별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나도 나한테 깜빡 속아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분별을 해야 할 수가 있느냐? 열매를 보면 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열리고 나쁜 열매에서는 나쁜 열매가 열린다는 겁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를 점검을 해볼 때에도 우리한테 스스로한테 어떤 열매들이 맺혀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의 영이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 내 영이 성령님한테 뿌리를 내리고 있다면 나는 당장은 아니더라도 점점 점점 점차 점차적으로 좋은 열매가 맺혀 나가겠죠. 근데 내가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 것 같지만 내가 나의 영이 성령이 아니면 악령입니다. 악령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면 나는 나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입만 무성하거나 나쁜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럼 이 열매는 무엇이냐? 이 열매에 대해서 갈라디아서에 나와 있습니다. 나쁜 열매, 육체의 열매는 무엇이냐? 갈라디아서 5장 19절을 보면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런 열매가 나의 삶에 맺혀 있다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가? 내가 정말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는가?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 반면에 좋은 열매, 좋은 열매는 무엇인가? 성령의 열매가 나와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의 삶에 이런 열매들이 맺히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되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결국은 우리의 목표는 천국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뭐 어떤 노력을 해서 어떤 일을 하고 얼마나 많은 큰 일을 하였든 간에 이렇게 해놓고, 바울도 그러잖아요. 바울도 남들은 다 천국 보내놓고 자기는 혼자 그 구원에서 떨어지면 어떡할까 그 두려운 마음을 갖고 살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물며 바울도 그럴진데 우리도 이 세상에서 내가 뭐 어떤 삶을 살았건 간에 우리는 꼭 반드시 천국에는 가야 됩니다. 아멘. 천국에는 반드시 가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지옥에 가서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지옥에 가서. 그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이 천국에 가려면, 이 좋은 열매가 맺히려면 뿌리가, 성령님한테 뿌리가, 우리가 영의 뿌리가 쫙 내려져 있고 있어야 됩니다. 즉 우리가 심령에 우리의 정말 영의 십자가가 내려와야 됩니다. 우리가 모태신앙이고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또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10년, 20년 다녔으면 우리가 그냥 체질화돼서 익숙한 거일 수가 있어요. 그냥 아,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지? 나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나는 구원받았어. 난 당연히 천국 가지. 그냥 그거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고 그냥 저냥 살아가다가 나중에 정말 잠들었다 눈을 떴는데 그곳이 지옥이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십자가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그냥 내가 머리로 지식으로 알고 있는 건지, 나의 정말 심령 깊은 곳에, 마음속 깊은 곳에 나의 영까지 그것이 내려와 있는 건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머리로만 아는 십자가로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 구약의 성막을 보면 성막을 들어가서도 이제 그 울타리 그 문, 대문에 들어가면 마당이 나오죠. 그 뜰을 밟고 들어가면 성막이 나옵니다. 그 성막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거기에 이제 성막 성소가 나오는데 성소 안에 들어가서도 안에 그 제일 깊은 곳에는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문을 커튼을 열고 들어가야지 이제 지성소가 나오는 겁니다. 그 지성소에 법궤가 있는데 그 법궤 위에 올려져 있는 그 자비석, 그 자비석 위에 이제 제물의 어린 양이나 뭐 이런 희생 제물의 피가 그 자비석 위에 떨어졌을 때 이제 죄사함을 받지 않습니까? 그 구약의 제사가 지금의 그림자로 우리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모형으로. 그렇듯이 예수님의 그 보혈이 우리의 그냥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이해돼서는 그 상태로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 마음 깊이 내려와야 됩니다. 우리 마음으로 내려와서 그것이 나에게 감동이 되고 나의 마음 문이 열리고 더 깊이 깊이 내려와서 더 나의 뱃속 깊은 곳에 있는 나의 영에까지 그 예수님의 피가 떨어져야 됩니다. 자비석에 그 피가 떨어지듯이, 어린 양의 피가 떨어지듯이. 그랬을 때 정말 온전한 죄사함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영이 성령님과 다 결착이 돼가지고 우리의 천국 그 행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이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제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십자가가 나를 위해서는 굳이 그 십자가까지 필요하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냥 저 사람을 위해서 필요한 줄 알았어요. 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구나, 십자가에서. 아, 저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구나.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정말 죄인 중에 죄인이 우리 모두입니다. 우리 모두가 자기 자신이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거예요. 딴 사람, 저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이 받아들여질 때, 그럴 때 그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나의 그 마음속에 그 지성소에 예수님의 보혈이 떨어지는 그 순간이라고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을 만나면 단데, 그게 정말 가장 중요한 건데, 그것이 천국 가는 그 티켓을 끊는 건데, 참 10년, 20년, 30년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게 안 이루어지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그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지성소로 떨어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영이 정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정말 그때 우리가 야곱의 그 씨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곱이 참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올 때, 참 시간이 한 20년 지났어요. 근데도 형 에서가 아직도 자기를 용서하지 못하고 아직도 자기를 죽이려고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벼르고 있다가 이제 야곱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야곱을 죽이려고 막 군대를, 거의 군대를 집에서 훈련한 그 군대를, 사병들을 이끌고 막 오는 거예요. 정말 절체절명의 그 위기 때 야곱이 보니까 이거는 자기가 아무리 꾀를 내어도, 얼마나 꾀를 잘 냅니까 야곱이. 근데 자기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자기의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힘으로 이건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 야곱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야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면 그거밖에 없다, 방법은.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만 해주신다면 형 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지금 당장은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는 형 에서가 너무 두렵지만 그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면 이제 끝난 거예요. 게임 끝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이 정말 얍복강가에서 그 나루터에서 밤이 새도록 밤새도록 그 천사와 붙들고 씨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천사를 붙들고 정말 주여 주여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은 한 걸음도 여기서 떠나지 못하십니다. 여기서 물러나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그 천사를 붙들어 매고 붙들고 그 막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밤을 새도록 씨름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내 영혼을 위해서, 내 영혼이 천국 가는 그 가장 중대한, 가장 중요한 그 문제를 앞에 두고 우리가 왜 하룻밤을 못 새는 겁니까? 왜 하룻밤을 죽자 사자 매달려 주의 천사와 씨름하지 못하는 겁니까? 정말 그 결단을 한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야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만나야겠습니다. 내가 이대로는 더 이상 교회를 10년, 20년, 30년 다녀도 이대로는 소용이 없습니다. 결단을 하고, 참 우리가 학창시절에 좋은 대학 가려고도 몇 날 며칠을 밤을 새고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막 잠이 쏟아져도 커피를 마셔가면서 정말 발을 찬물에 얼음물에 담궈가면서 그렇게도 날밤을 새고 공부를 합니다. 좋은 대학 한번 가려고도 이 세상에서 한번 잘 살아보려고도 우리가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참 영원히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곳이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 갈림길 앞에서 우리가 냉엄한 현실을 좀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눈 떠보니까 지옥이면 얼마나 이게 무서운 일입니까? 얼마나 큰 일입니까? 이거는 뭐 100년, 200년 후에 끝나는 삶도 아니에요. 앞으로 영원히 펼쳐질 영원의 세계입니다. 정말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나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결단을 내리고, 우리가 아직까지 정말 하나님을 내가 정말 만나지 못했다면, 내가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했다면, 정말 이 야곱처럼, 야곱이 정말 목숨을 걸고 천사와 씨름하던 그날 밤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정말 주의 천사와 씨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주세요. 만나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주님 앞에 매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정말 우리의 결론이 천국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결론 결국은 천국일 줄로 또 믿습니다. 주님 앞에 참 은혜를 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당신은 어디로 가나요? 갈 곳은 없게 이 세상 어디 씻고 있나요? 머물고 있나요? 예수 안에는 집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믿는 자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오늘 기쁨 만났나요? 위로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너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요? 고통을 몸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나를 주님 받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두운 세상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내 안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슬픈 기쁨 전해줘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